어, 진정한 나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떤 선택을 어떤 마음의 자세로 해야 되는가, 요거를 좀 깊이 있게 탐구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오늘 강의의 핵심 주제는 죽음이 아닌 의미 없는 삶을 두려워하라 라는 이 영화 속 문구에 이제 집약이 돼 있거든요. 영화 다 보고 오셨죠? 예, 예, 보셨을 것 같아요. 뭐 안 보고 오셨어도 뭐 별 상관없습니다. 제가 다 설명을 해드리니까. 예, 자, 이 주인공이 이 둘인데요. 이 두 사람이 주인공인데 이 주인공 둘의 이름을 좀 볼게요. 이제 임규남이에요. 예, 여기는 리현상이고, 자, 이름을 되게 이 영화 감독이 잘 지었더라고요. 이제 조선시대 이제 김시습이 지은 그, 금오신화라는 게 이제 소, 한문 소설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이생 규장전이라는 그 소설이 있어요. 이생은 이씨 성을 가진 선비가 이생이에요. 이생이 규, 규는 뭐냐면은 이 같은 규자인데 엿볼 규자예요. 엿본다 그런 거예요. 이생이 규장, 담장. 담장을 이렇게 넘어가지고 엿보는 그런 이야기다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임규남이라는 이름이 그러면 무슨 뜻일까요? 임규남이니까 수풀림자죠. 수풀 속에서 규, 엿본다. 어디를 엿봐요? 남쪽을 엿본다 그런 거예요. 남쪽을. 왜? 남쪽으로 <laughs> 넘어가려고. 북쪽에는 희망이 없으니까. 이름을 되게 잘 지었어요. 자, 리현상은 이름이 리현상이에요. 현재의 그 상태를 그냥 유지하면서 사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자, 이름만 봐도 이 둘은 서로 엄청난 대립을 할 수밖에 없는 캐릭터죠. 자, 그러면 규남이는 왜 북을 탈출해서 남으로 가려고 할까? 그거 한번 볼게요.
분대장 동지 없이 우리 어떻게 삽니까?
그냥 제대하지 말고 군에 나오면 안 되겠습니까?
아, 새끼들 갈비때 순서 바뀌고 싶어? 십 년을 어떻게 버텼는데? 그저 뒤도 안 돌아보고 가버릴 거야.
제대하면 뭘 할 겁니까?
할 게 없지. 없지만 쟁쟁하게 잘 살 거야.
대학교 갑니까?
대학은 무슨 규남이 형 출신 성분이 삼삼 등급 중에서도 저 아래 똥간이야.
야, 북한에서 희망이 없죠.
제대하면 농장 아님 탄광.
깜깜하다. 미래가 깜깜해.
아, 새끼들 내가 말년이라고 까부는구만. 요 멧돼지 마냥 각대기 싫으면 혓바닥 원상복구시키고 요 고기나 쳐드세요.
예, 규남이가 하는 말을 쫙 들어보니까 어때요? 북한이라는 환경에서는 규남이는 자기 삶을 발전시킬 수 있는 희망이 거의 없는 사람이죠. 그래서 규남이는 이름 그대로 규, 엿볼 규, 남, 남쪽을 엿보는 삶을 살고 있어요. 자기 이름대로 아주 그냥 그 충실한 삶을 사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밤에 휴전선 근처에는 남쪽이건 북쪽이건 경계근무 하잖아요. 그 경계근무 시간에도 남한 방송, 남한 라디오 방송을 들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 나이는 스물여덟입니다.
어, 스물여덟.
새로운 도전을 하기엔 늦은 나이라고들 하지만 저는 제 꿈을 향해 부딪혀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예. 규남이도 스물여덟쯤 된 것 같은데.
너는 딱 이만큼이야. 이렇게 정해놓은 세상에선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답이 안 나오니까 아, 왜 내 인생은 항상 이 모양일까? 그렇게 자책만 하고 살았는데요. 문득 깨달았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행복은 내가 찾아가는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저의 새 출발을 응원해주세요. 민트초코님의 새 출발을 응원하면서 신청곡도 보내드립니다. 자이언티의 양화대교.
예, 양화대교는 나중에 강의 끝나고 한번 들어보시고요. 자, 이렇게 저 라디오 방송을 들으면서 엄청나게 이제 동기부여가 자극이 된 거죠. 더 이상 내가 여기 그냥 눌러 앉아 있을 순 없다. 저 남한에 있는 스물여덟 살 나랑 동갑인 친구는 뭐라도 지가 하겠다고 저러는데 나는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날 저녁에 어떻게 어떻게 탈주를 하다가 어떻게 되죠? 붙잡히죠? 그래서 이제 상급 부대의 고위 간부가 조사를 하기 위해서 내려옵니다. 그 사람이 누구죠? 그 사람이 리현상이에요. 그 사람이 이제 그 사람이 이제 리현상. 예. 근데 하는 짓이 조금 이상해요. 보통의 평범한 남자가 하는 일이 좀 아니거든요, 이런 건. <laughs>
집행총화 및 처벌위원회 시작하겠습니다. 임규남과 김동의 경우 둘 다 동반 탈출했던 점에서 문제가 심각한데 이 지도를 보아 두 사람은 오랫동안 탈주를 계획했음이 분명한 바 둘 다 공개 총살해서 당과 군의 기강을 세워야 한다.
예, 그래야겠죠.
예, 이거 한번 잘 보시면, 어, 이게 지금 아주 평범한 그런 어떤 남성, 일반적인 남성이 아닌 어떤 행동을 좀 하고 있잖아요. 립스틱, 뭐 립밤 이런 거 꺼내서 쫙 좀 바르고 있고. 근데 이 사람 또 되게 특이해요. 그 다음 이어지는 행동을 보면, 예.
박준평 소위.
맞습니다.
박준평 소위?
예, 맞습니다.
말해보라. 임규남 중사가 지도를 작성했다는 증거가 있어?
어, 이게 경동맥 자리죠? 한 번 찌르면 죽는 자리예요. <laughs> 상당히 잔인해요.
득이 양양하구만. 탈주범 발생한 부대의 지휘관들 주제에 아주 득이 양양들 하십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김동혁이 도주하자 임규남 중사는 평소 아끼는 분대원임에도 불구하고 체포를 시도했습니다. 발견 당시 임규남 중사가 김동혁을 붙잡고 있다고 하지 않았소?
그렇습니다.
그게 사실이지?
예, 그렇습니다.
그게 사실입니다. 판결에서 사실보다 중요한 게 있겠습니까? 사실을 근거로 다시 판단하자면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공화국의 탈주병이 발생한 것에 대해서 매우 언짢으신 상황이요. 근데 탈주병이 둘이나 발생하였소 하고 보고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님 탈주병을 잡은 인민의 노력 영웅이소 하고 보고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상황을 확 바꿔버리죠. 예. 예, 엄청나게 큰 대형 사고가 이게 이제 난 건데, 이 사고를 어, 윗사람이 만족스러워하는 모범 사례로 이제 조작을 하는 거죠. 이 처세에 상당히 이제 능해요. 처벌위원회인데 이거 지우고 상자로, 어, 제목까지 순간적으로 이제 바꿔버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 상벌위원회 진행, 처벌위원회 진행하는 저 소위 경동맥 자리에 X 표시 딱 하면서 내 말 안 들으면 너 죽는다 이런 거죠. 예, 엄청난 그 지배 통제하는 힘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윗사람한테는 철저하게 잘 보이고 아랫사람은 철저하게, 예, 짓밟는 어떤 모습인 거죠. 사회생활 잘하는 거죠, 이런 사람. <laughs> 이런 사람 대체로 사회생활 잘한다고. <laughs> 윗사람들한테 평가가 좋아요. 아랫사람은 아, 싫어하지만 사회생활 잘합니다. 어떻게. 예.
야, 규남아, 오랜만이지?
근데 이 아는 사람이야.
<laughs> 규남아, 너 탈주했어?
아닙니다. 탈주자를 잡으려 했던 거지 그런 거 아닙니다.
그렇지? 너 탈주할 박력 있는 종자는 아니잖아. 너희 아버지 닮아서.
아버지 얘기하니까 약간 화가 나죠.
에헤이. 전방 주시 집중! 너희 아버지가 우리 집 운전수 할 때는 어찌나 평탄평안했던지.
이 둘의 관계가 드러나죠.
그 내가 키우던 강아지 번개 기억하지? 걔가 잘 싸는 거를 제일 좋아했어.
어렸을 적에 동네 형 동생이에요. 아주 친한 관계.
아, 어머니 잘 계시고? 제대 안 되니까 좋아하시지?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아이야. 아, 소식 들었던 것 같다, 야. 고향에 돌아가도 아무도 없고 고민 많겠어. 제대하면 뭐 할 거야?
고민 없습니다. 당이 정해준 곳에서 인민을 위해 열심히 일할 생각입니다.
자기 본심을 감추죠.
아, 새끼, 내가 그래서 네 이뻐하는 거야.
예.
주어진 운명을 받아들일 줄 안다, 이 말이지.
소조동지.
야, 너 정훈 씨 왜 그래? 어릴 때처럼 형이라 부르라.
예, 동네 형 동생이었던 거예요.
형, 근데 어디로 가는 겁니까?
뭔가 하는 행동이 평범하지가 않아요.
어디로 가는 건지 얘기를 해주셔야.
오늘 사단본부에서 총정치국장 주최로 연회가 열리는데 존경하는 우리 사단장 동지, 그러니까 내 가시아버지께서 돋보일 게 필요하시니 우리 규남이가 잘해야 된다.
장인이죠. 예.
내가 뭘...
규남아, 너 탈주범 때려잡은 영웅이잖아. 그렇지?
조작된 영웅이잖아요.
예.
예. 리현상의 자기 목적을 위해서 사건을 조작했죠. 예. 그래서 이제 리현상 하는 행동을 보면은 이 손을 상당히 소중히 관리하죠. 예. 물티슈로 막 잘 닦고, 뭔가 아, 일반적이거나 평범한 남자의 행동은 아니에요. 영화 보신 분 다 아시겠지만 리현상은 원래 피아니스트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 출세의 길을, 북한 사회에서 출세의 길을 가기 위해서 피아노는 포기했지만 포기한 건 표층적인 어떤 행동일 거고, 속으로는 이 포기할 수 없는 꿈이 피아노인 거죠. 그러니까 이 손을 애지중지 자기도 모르게 예, 관리하고 간수를 하는 거예요. 근데 또 이게 세상적으로도 되게 능숙해요. 예, 존경하는 우리 사단당 동지, 그러니까 내 가시아버지 장인께서 돋보일 게 필요하시니 우리 규남이가 잘해야 된다. 예. 처세술이 상당히 좋은 거죠. 예, 얘를 이제 같이 탈주한 놈인데 같이 탈주했다는 거 분명히 알지만 상황을 주도해가지고 탈주범을 잡은 영웅으로 포장을 해서 자기 장인을 빛내주기 위한 도구로 지금 쓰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지금 이런 것만 딱 봐도, 아, 그리고 손 자꾸 관리하고 이런 거 보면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뭘까요? 리현상은 이 겉사람하고 속사람이 지금 완전히 분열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예요. 예, 이제 그거를 좀 융심리학 용어를 써가지고 조금 어렵게 얘기를 하면, 예, 에고하고 페르소나는 삶의 껍데기죠. 예, 에고하고 페르소나는 뭘 추구하는 건가요? 어, 보위부 장교로 살면서 윗사람한테 잘 보여서, 어, 다 뭐 입신양명하고 세속적으로 출세하는 거. 에고하고 페르소나의 삶을 지금 리현상은 어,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에고하고 페르소나는 사실은 진정한 나는 아니죠. 언젠가는 내가 벗어던져야 하는 내 껍데기 같은 거잖아요. 우리가 이제 여름에 옥수수 이렇게, 이렇게 나무에 옥수수 대 이렇게 달려 있으면 옥수수 다 익으면 어떡합니까? 껍데기 다 벗겨내고 알맹이만 가져가잖아요. 그러니까 에고하고 페르소나는 그 알맹이 아니 껍데기거든요. 예. 근데 이 껍데기의 이 현상은 되게 충실한 거예요. 그러면서도 자기도 모르게 하는 행동이 뭐죠? 이 손을 되게 소중히 여기죠. 이건 자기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행동이에요. 그게 뭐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셀프죠, 셀프. 진정한 나. 진정한 내가 원하는 어떤 거. 예술가로서 피아니스트로 사는 거. 근데 이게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이게 진정한 내가 이 셀프인데 이게 막 사회적 압력 때문에 억압돼서 막 짓눌려서 막 있는 그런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리현상은 어떤 삶을 사는 걸까요? 이 페르소나, 에고하고 셀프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삶을 산 거죠. 이건 되게 예, 혼란스럽고 혼동스러운 상황인 거예요. 사람은 에고하고 이 깊은 셀프가 계속 통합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너무나 이게 이제 분리가 돼 있죠. 이게 이 사람 내면 깊은 곳에 어떤 혼란이고 혼동이고 어둠이죠. 이 그림자 밑에는 여기도 여기 무의식이 이쪽부터, 음, 이 그림자 밑에 무의식이 있는 영역인데 여기 아니무스가 있고 아니마도 있죠.
아니무스는 여자 안에 있는 남성성이고 아니마는 남자 안에 있는 여성성이란 말이에요. 막 이렇게 자아가 분열되어 있는 사람 깊은 무의식에는 엄청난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많은 부작용들이 일어나가거든요. 이렇게 이제 에고하고 페르소나에만 집중하면 그 내면이 편하지 않는 사람은 아주 이상한 일들이 이 사람 삶 안에서 여러 개가 나타납니다. 연회장에서 춤을 추는데 누굴 봐-, 봤네, 누굴 봤네. 시선을 떼지를 못하죠.